안녕하세요. 경제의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이번 주, 어, 지금 뭐 쉽지가 않겠죠. 어, 지금 미국에서, 어, 일단은 금리 인상, 이 지금 tantrum, 이 발작에 대한 공포가, 아, 나왔다. 어, 그래서 지금 나스닥이 마이너스 삼 점 오이 퍼센트, 어, 상당히 지금 많이 빠졌는데요. 어, 지금 이 추세가 얼마나 더 지금 꺾일지에 대한 부분들, 예, 그래서 지금 엄청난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최고가 만 육천 포인트인데 만 천삼백사십 포인트, 여기서 금리 인상 네 번 더 할 것이다. 그런데 네 번이 영 점 이오 퍼센트인지 영 점 오 퍼센트인지 영 점 칠오 퍼센트인지 일 퍼센트인지, 예, 모른다. 그래서 일단은 뭐 어려운 거는 확실히 나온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일단 우리나라는 주말이었는데, 예, 어찌됐거나 쉽지가 않은 것 같고, 지금 이제 코인 시장은 바로 반응이 왔죠. 어, 그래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등등해서 엄청난 지금 폭락이 나왔다, 아, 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지금 과거에 뭐 해지 수단이다 이런 얘기, 예, 지금 다시는 못 하겠죠. 어, 그래서 미국 기술주와 같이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지금 쓰임새가 분명치 못하다, 아, 라는 부분들. 그래서 많은, 예, 지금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미 에프오엠씨 빅스텝 발표 유력, 어, 법인세 인하 등 반등 변수로, 어, 그래서 십사 일, 예, 내일이죠. 어, 정례 회의가, 어, 이제 십오 일까지, 예, 예정이 돼 있고요. 여기서 지금 어떻게 할 것인지, 예, 금리를 팍팍 올려가지고 물가를 잡자. 아, 또 이제 뭐 유가 얘기, 유가를 뭐 이제 미국 자체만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죠. 어, 그래서 지금 오펙 플러스, 어, 또 이제 사우디하고의 담판이 이제 있어야 되는데, 이게 얼마나 잘 진행이 될 수 있을지, 예, 이것도 지금 모를 일이에요. 어, 근데 지금 유가를 못 잡으면은 난리 난다. 유가 지금 삼천 원 나오-, 간다라는 이런 얘기도 지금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화물연대 총파업, 유가, 어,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지금 발목을 잡고 있다. 이거 지금 언제 끝날지 모른다. 그래서 이번 연도에 뭐 끝날 것인지 지금 내년까지 쭉 이어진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투자하심에 있어서 굉장히 투심 위축되고 있다. 아, 반면 지금 이때가 기회다라고 해서, 어, 지금 조금씩 사모으시는 분들도 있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 가지 의견, 어, 나오고 있다. 어, 그래서 지금은 뭐 매력적인 가격이기도 하지만 앞으로 얼마나 금리 인상이 이어지고 이 증시에 대한 충격이 이어질지 이에 대한 판단도 같이 필요한 타이밍이다. 어, 그래서 지금 적립식으로 투자해가는 사람들도 많이 있다라는 대목이고요. 또 이제 십오일 오월 소매 판매, 예, 그리고 중국 오월 산업 생산 소매 판매. 그래서 미중 간의 이 데이터가 중요해요. 어떻게 발표가 나오냐에 따라서 증시의 향방이 결정될 것이다. 그리고 십육일 날은 한국 새정부 경제정책 방향, 아, 발표. 어, 그래서 어떤 그림으로 끌어갈 것인지, 예, 일단 현재는 반도체. 그래서 반도체의 인력이 지금 안 가다 보니까 반도체 학과도 지금 없죠. 어, 그래서 어, 지금 윤석열 대통령과 한덕수 총리가, 어, 반, 어, 반도체 계약학과, 어, 증원 빨리 늘려라. 어, 그래서 규제 그런 소리 하지 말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해라. 어, 목숨 걸어라. 과외까지 받아라. 이런 얘기 나왔어요. 어, 그래서 어, 반도체는 뭐 무조건적으로, 어, 커나갈 수밖에 없는 이런 그림이다. 어. 그리고 이제 바이든 정부에서도 마찬가지죠. 어, 지금 바이든 대통령이 칠십구 세인데, 예, 이제, 어, 재선에 대한 부분들, 여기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 고령이다. 아, 그래서 지금 치매설 깜빡깜빡한다 이런 얘기 있는데, 뭐 <laughs> 일단 재선 될지 안 될지도 모를 것 같아요. 이미 지금 지지율이 너무 떨어져 가지고, 어, 그래서 앞으로 어, 미국에서도 이 경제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우리나라 와서, 어, 지금 사 대 기업 투자 받고 이제 이러지 않았습니까? 어, 그래서 어, 반도체, 배터리, 뭐 전기차, 어, 제약바이오, 어, 뭐 이런 부분들을 쭉 가져왔어요. 어, 롯데까지 껴들어가지고 미국의 바이오 기업을 또 이제 인수를 했죠. 어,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 첨단 산업 분야에 대한 부분들 우리와의, 예, 지금 협업 공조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얼마나 경제가 올라갈 것인지, 예, 일단은 지금 발등의 불이 빅스텝이다. 아, 그리고 유가 폭등 요거 어떻게 잡을래? 예, 지금 팔 점 육 퍼센트, 시장 예상치가 팔 점 삼인데 그래도 더 높은 수치예요. 그래서 앞으로 씨피아이 결과가 일 차 변곡점이 될 것이다. 아, 여전히 난망하다. 그리고 세제 개편은 성장주 반등할 것, 에, 글쎄요. 어, 일단 <laughs> 지금 얼마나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에, 지금 여전히 난망해 보이긴 한다. 아, 라는 부분들. 여기다가 지금 끝이 아니라 지금 베이징 클럽발 감염 백육십육 명, 어, 거짓말이겠죠. 더 많이, 더 많을 것 같은데, 감염자 주거단지 봉쇄. 예. 그래서 지금 중국 위생건강위원회, 예, 뭐 식약처 정도 되겠죠. 어, 전날 베이징의 신규 감염자 수는 육십오 명으로 십 일에 이어 이틀 연속 육십 명대를 기록했다. 아, 그래서 지금 코로나 끝나니까 이제 클럽으로, 어, 엄청 또 몰려든다라고 하는데 지금 클럽에 갈 데가 아니다. 아, 지금 중국 경제 다 죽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차오 양구의 한 클럽을 방문했거나 방문자 밀접 접촉한 것으로 확인했다. 그래서 집단 감염자는 구일 영 시부터 십일 세 시까지 백육십육 명으로 집계가 됐다. 그래서 이번 집단 감염과 관련해 현재까지 확인된, 예, 밀접 접촉자 수가 육천백오십팔 명. 그래서 십육 개 구와 경제개발구 중 십오 개에서 감염자가 나왔다. 그래서 지금 초중고교 유치원의 등교를 다시 연기했고 이날부터 주요 관광지도 운영이 중단됐다. 그리고 유니버셜 파크도 십 일 예정됐는데 재개장 연기. 그래서 지금 피씨알 검사를 진행 중이고요. 어, 앞으로 또 숨막히는, 어, 제로코로나 정책이 이어지는 건 아니지, 예, 베이징 클럽발에 즉 발칵 뒤집혔다. 이런 기사가 지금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저녁에 쭉 나온 건데, 어, 이제 시진핑이 지금 또 대관식도 해야 되죠. 어, 그래서 지금 쭉 나오고 있는데 경제가 너무 안 좋아요. 어, 그래서 금리 인하하고 돈 풀기 하고 이런 걸로, 어, 이제 공산국가잖아요. 이제 이게 가능한데 지금 또 이제 제로 코로나 정책을 또 고수하다 보면은, 어, 경제가 망가질 수 있다. 그러다 보니까 경제 상황 봐가면서, 어, 지금 코로나, 제로 코로나, 코로나를 해라 이제 이런 발언이 있었는데, 어, 여전히, 예, 지금 뭐 쉽지가 않은 상황이고, 이 코로나 변이, 예, 이 백신에 대한 부분들은 계속적으로, 어, 지금 이슈가 될 수밖에 없다. 아, 그래서 지금 뭐 산리툰 클럽 거리, 예, 베이징시는 오월 내내 도시 봉쇄에 가까운 강력 통제를, 어, 시행했다. 유흥시설 방역 조치는 여전히 허술했다. 아, 그래서 이런 대목이고, 어, 앞으로, 어, 지금 중국에 대한 여파가 얼마나 또 작용할 것인지, 유가 폭등, 어, 중국 창궐, 어, 중국뿐이겠습니까? 계속 글로벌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이에 대한 이슈가 발목을, 어, 잡고 있다. 아, 이런 대목이죠. 어, 그래서, 어, 이 증시에 대한 영향이 굉장히 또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에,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도, 어, 지금 코스피가 이천오백 포인트, 어, 코스닥에 팔백육십 포인트인데 지금 나스닥에 삼 퍼센트가 빠졌어요. 어, 그래서 얼마나 지금 더 내려갈지, 예, 오늘도 뭐 이런 테마주, 어, 이런 전기차, 자율주행, 어, 또 이제 요거죠. 어, 사육농가 줄고 사료 가격 급등, 고깃값 삼 개월 연속 사상 최고, 육류 가격지수 오 개월 연속 상승, 어, 닭소비 늘지만 에이아이가 변수.
그래서 지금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크게 올리고 있죠. 어, 최근에 지금 닭고기, 오리 담합해가지고 과징금 지금 맞았는데 이러면 안 된다. 어, 그래서 지금 또 공정위원장도 검사 출신이 간다는 얘기가 있어요. 어, 그래서 앞으로 지금 얼마나 어, 이런 법치 정책에 대한 부분들이 잘 정착이 되고 어, 지금 물가를 잡아나갈 것인지 요게 가장 중요하다. 어, 그래서 육류가격 지수가 어, 금년도 일월입니다. 일월에 백십이었는데 백이십이, 예, 엄청나게 지금 폭등하고 있고, 이 소 한 마리, 돼지 한 마리 키우기 위해서 사료가 어마어마하게 쓰인다라는 거죠. 네, 그나마 돼지는 회전이 빨라요. 어, 지금 돼지는 새끼도 많이 낳고 하는데, 소는 뭐 이제 한 마리씩 나오니까, 그리고 이제 출하하는데도 기본 뭐 연단이니까, 어, 이게 이제 가격이 계속 올라가는데, 지금 앞으로 이 사료주, 어, 또 육류주, 어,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또 자극을 받을 수 있겠다. 참고해 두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